기독교 심리 시리즈 오. 소심함도 죄가 될 수 있나요? 과학 저널리스트 다니엘 골만은 그의 유용한 책인 감정지능에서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의 사람이 태어나는 순간부터 소심함을 느끼는 경향이 있다고 밝힙니다. 그에 따르면 소심한 아이들은 새로운 음식에 까다롭고 새로운 장소를 꺼려하며 낯선 사람들을 부끄러워합니다. 그런데 그들은 유전적으로 유달리 죄책감과 자기 비판에 시달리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이 소심한 사람의 특징입니다. 수줍음은 단순히 인간만의 특징이 아닙니다. 골만은 이것이 모든 포유류의 특징인 것 같다고 지적합니다. 골만은 갓 태어난 고양이의 약 십오 퍼센트가 소심하다고 말합니다. 골만은 인간과 고양이의 동일한 백분율이 일관성이 있다는 것에 주목합니다. 그것은 인간과 고양이에서 보듯이 소심함이 대부분 유전적 상태임을 암시한다는 것입니다. 행동과학자 조나단 칙은 수줍음에 대한 광범위한 연구를 수행하고 그것에 대한 책을 썼습니다. 그는 팔백 쌍 이상의 쌍둥이를 연구했습니다. 그는 이란성 쌍둥이 중에 하나가 부끄러움을 탄다고 해서 다른 쌍둥이가 반드시 부끄러움을 타는 것은 아니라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그러나 일란성 쌍둥이 중에 하나가 부끄러움을 타면 다른 쌍둥이도 부끄러움을 타는 경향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는 일란성 쌍둥이는 성별, 외모와 마찬가지로 부끄러움을 타는 것까지도 같은 유전자를 가지고 태어난다고 확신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수줍음은 머리카락 색깔이나 키, 코 모양만큼이나 유전적으로 피할 수 없는 우리의 강력한 일부입니다. 그러므로 그 같은 성격에 당황할 필요가 없습니다. 물론 수줍음을 유발할 수 있는 환경적 요인이 있었을 수 있습니다. 아마도 당신은 어려서 돌봄을 충분히 누리지 못했을 수 있습니다. 동료들에게 괴로움을 당했을 수도 있습니다. 여러 환경적 요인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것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소심한 사람들을 사랑하십니다. 쉽게 부끄러움을 타는 당신의 모습은 하나님께서 빚으셨습니다. 사도 바울이 젊은 목사 디모데에게 쓴 위대한 처방을 들어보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비겁함의 영을 주신 것이 아니라 능력과 사랑과 절제의 영을 주셨습니다. 즉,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우리를 소심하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능력과 사랑과 자기 훈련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소심한 성격의 저와 여러분을 돕기 원하십니다. 제라드 엠 필립스는 인간의 거의 사십 퍼센트가 너무 소심한 나머지 일상생활에서 중요한 일을 감당하지 못한다고 추정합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이 중요한 일에 소심하지 않기를 원하십니다. 바울은 젊은 목사 디모데가 담대하고 자신만만하며 솔직한 말씀 설교자인 것을 우려했습니다. 디모데가 자신의 사역 뒤에 그의 타고난 소심함으로 인해 움츠러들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디모데에게 몇 가지 중요한 조언을 합니다. 그것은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조언입니다. 그는 디모데에게 소심함을 극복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 어떻게요? 우선 소심함의 근원은 상상에서 비롯된 두려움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니. 컨트리 음악의 전설 멜 틸스는 많은 곡을 작곡하거나 녹음했습니다. 그는 이천칠 년 시월에 컨트리 뮤직 명예의 전당 회원이 되었고 이천십이 년에는 오바마 대통령으로부터 영예로운 국립예술메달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그는 평소에 아주 심하게 말을 더듬었습니다. 그런데 그는 노래할 때는 말을 더듬지 않았습니다. 이것은 대단히 흥미로운 현상입니다. 두려움은 우리에게 미친 짓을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 두려움에 맞설 수 있습니다. 두려움이 더 이상 우리 내면의 주인 노릇을 할 수 없도록 대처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 두려움의 존재가 실제로 무엇인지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수필가 로건 피어솔 스미스는 나무를 흔드는 용기가 없어서 매화를 놓쳤다고 느끼는 것보다 더 괴로워할 일이 무엇인가 묻습니다. 우리는 봉사, 즐거움, 삶의 풍요로움, 새로운 친구 사귀기 등의 기회를 만날 때 낯선 것에 대한 두려운 감정을 이겨내야 합니다. 무엇보다도 소심함은 그리스도께서 저와 여러분을 필요로 하는 일에 방해가 될 수 있습니다. 소심함이나 두려움에 겁을 먹으면 제십일 계명을 어기게 됩니다. 제십일 계명이 무엇입니까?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소심함이나 수줍음이 두려움으로 발전할 때 그것은 가장 이기적인 감정이 될 수 있습니다. 그것은 사랑을 다른 사람들에게 보여주지 못하도록 우리를 껍데기의 삶으로 이끕니다. 다른 사람과 이야기하는 것이 두렵다면 어떻게 다른 사람을 사랑할 수 있을까요? 바울은 젊은 디모데에게 이렇게 썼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성령은 우리를 소심하게 만들지 않습니다. 우리는 이 담대함을 위해 기도해야 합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매번 응답해 주실 기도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제십일 계명을 지킬 만큼 담대해지기를 바라고 계십니다.